올림픽 게임은 여름과 겨울에 열립니다. 4년에 한 번씩 개최가 되며 여름과 겨울 올림픽은 서로 다른 스포츠가 포함되죠. 여름 올림픽인 하계 올림픽은 사이클링, 수영, 다이빙, 체조 등 100개 이상의 경기가 열립니다. 가장 최근에 열린 하계 올림픽은 브라질 리우에서 2016년에 열렸었죠. 여러 스포츠 경기 중 체조 경기는 기계체조와 리듬체조 경기가 있습니다. 기계체조는 기계를 사용하는 체조 운동으로 힘, 민첩성, 자세, 예의 등을 모두 평가하는 경기입니다. 남자의 경기 종목으로는 마루, 철봉, 안마, 링, 도마 총 6종목이며 여자 종목은 마루, 평균대, 2단 평행봉, 도마 총 4종목입니다. 리듬 체조는 줄, 후프, 곤봉, 리본을 이용하여 반주 음악의 리듬에 맞추어 신체 율동을 하는 경기입니다. 여기 체조 선수의 점수가 보이네요. 선수의 이름이 있고 나라와 점수가 나옵니다. 9.6점이네요. 여자 리듬 체조 선수의 기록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2016년 리우 올림픽에서 손연재 선수가 기록한 점수에서도 소수를 만나볼 수 있네요. 이처럼 스포츠 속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소수 한 자릿수에 대해 알아볼까요?